대전 둔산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이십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문제는 because의 용법을 살펴보는 문제이죠. 그래서 빈칸에 because가 들어가기 어색한 문장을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문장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ecause의 뜻은 모두 아시죠? Because는 단연 이유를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because 뒤에 나오는 부분, 어, 여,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뒷부분을 얘기하겠죠. Because 뒤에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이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because he is kind to her 하면은 이 뒤에 있는 he is kind to her, 그녀에게 친절하기 때문에 라는 이 부분이 바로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She loves him because he is kind to her. 네, he is kind to her이 그녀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가 될까요? 물론 되겠죠. 어, 친절해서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번 I don't like her because she is too noisy. She is too noisy. 그녀 너무 시끄러워. 이게 I don't like her. 내가 그녀를 싫어하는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물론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시끄러운 사람 싫어해요. 삼 번 We were tired because we found a hotel. 우리가 호텔을 찾았다. 그래서 tired? 네, 의미가 좀 이상하죠. 호텔을 찾았으면 음, 기쁘든지 아니면은 어, relax, 조금 이렇게 여유롭게 느껴지든지 이래야 되는데 tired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죠? 그래서 삼 번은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He was late for school because he got up late. 그가 일, 늦게 일어난 게, 그가 늦게 일어난 게 어, 학교에 늦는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물론 될 수 있습니다. 늦게 일어나서 지각 여러분 많이 해보셨죠? 네, 그래서 사 번은, 사 번도 because가 적절합니다. 오 번 They visit the old man because he is in the hospital. 그가, 여기서 그가 가리키는 거는 old man이죠. Old man이 어, 병원에 있기 때문에, 병원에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어, old man을 visit, 방문하였다. 네, hospital에 있으니까 방문을 해야 되겠죠. 할아버지가 직접 오실 수는 없기 때문에. 네, 그러면 여기서도 역시 because가 알맞게 사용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답이 아까 삼 번이라고 했죠. 왜냐하면은 we were very tired. 우리는 매우 지쳤다 라는 부분과 we found a hotel. 우리는 호텔을 찾았다 라는 부분이 어, 원인과 결과로 보기에는 약간 의미상의 어, 힘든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피곤한 것과 호텔을 찾은 거는 연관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호텔을 찾았으면은 어, excited 아니면은 어, relaxed 이런 식의 단어가 나오는 것이 훨씬 더 because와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십삼 번 문제 함께 풀어보면서 because의 용법을 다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because는 우선 because 뒤에 나오는 절 부분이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이유 부분과 주절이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because가 적절하게 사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정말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이십사 번 문제 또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